안녕하세요. 수원무 당협위원장 박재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판결에 대한 강력한 규탄과 그가 저지른 여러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서울고등법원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 김문기 관련 허위사실 공표 혐의와 백현동 부지 관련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리 탐반모는 이번 판결을 강력히 규탄하며 이재명 대표가 저지른 수많은 의혹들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동안 여러 차례에 걸쳐 정치적 이익을 위해 사실을 왜곡하고 국민을 기만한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문기 사건과 백현동 부지 문제는 이미 수많은 의혹을 불러일으킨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러나 이번 법원의 무죄 판결은 이러한 의혹들이 여전히 해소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재명 대표가 정치적 책임을 회피하는 구실을 제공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연루된 의혹들은 단순한 개인의 실수가 아닌 정치적 목적을 가진 의도적 행위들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성남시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된 여러 의혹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백현동 부지와 관련된 의혹도 여전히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백현동 부지와 관련된 의혹도 여전히 명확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사업에서의 부당한 이익을 챙겼다는 의혹을 받으며 백현동 부지와 관련한 허위사실 유포 의혹도 여전히 수사 중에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동안 수많은 의혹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은 채 언론과 국민을 상대로 거듭해서 불투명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김문기 사건 등은 그가 정치인으로서 책임을 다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을 보인 사건들입니다. 이번 판결은 그가 저지른 여러 의혹들에 대해 결국 그 어떤 진실도 밝혀지지 않은 채 무죄라는 결과를 낳았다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우리 탐반모는 이번 판결을 정치적 압력에 의한 불공정한 결정으로 보고 이재명 대표가 연루된 모든 의혹에 대해 철저히 진상규명해야 한다고 강력히 촉구합니다. 우리 사법부가 정치적 압력에 굴복하지 않고 법과 원칙에 따라 정의를 실현하기를 기대하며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더욱 철저한 수사를 요구합니다.
또한 우리 탐반모는 이재명 대표의 여러 의혹들에 대해 앞으로도 끝까지 진실을 밝혀낼 것이며 그가 진정으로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이번 판결이 이재명 대표의 수많은 의혹들에 대해 면죄부가 되어서는 안 되며 그에 대한 진상규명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탐반모는 법의 공정함과 정의를 수호하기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이며 국민들께서도 진실이 밝혀지도록 끝까지 감시하고 목소리를 높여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